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우리가 마시는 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 우리가 만들어 볼 수 있는 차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이 가을에는 또 어떤 차를 좀 즐겨 드시는지 가을에 마실 만한 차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밖에도 다도 차 예절도 좋고요. 또 다고 사용법도 좋고요. 또 일반 뭐 보이차라든가 녹차는 뭐 평상시에도 많이 드시죠. 이 밖에도 뭐 건강차 또 가을에 드시면 좋을 만한 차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음, 가을하면은 어떤 차가 있을까요?
그죠.
<laughs>
<laughs> 가을이 요즘에는 그 차인들에게 손도 마음도 바빠지는 계절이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요.
가을에 이제 만들어 볼 차들도 많고 또 이제 추위가 막 오니까 꽃들이 질까 봐 조바심도 나고 그런 계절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또 마실 차는 뭐 여름까지 만들어 놓은 차들이 많아서 네, 많이 풍성해서 부자가 된 느낌으로 요즘 차를 즐기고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꽃차들 많이 있죠. 음. 음. 네. 이제 정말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날씨가 선득선득하니까 좀 따끈한, 네, 그런 차가, 차를 좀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이 가을에는 보통 차인들은 어떤 차 많이 드세요?
이제 지금서부터 차 마시기 좋은 계절이 돌아왔다 그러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요즘에는 어, 따끈하게 마실 수 있는 발효된 차들의 손이 가죠.
음, 음,
녹차를 이제 어, 여태까지 막 즐겨 마시면서 녹차라든가 뭐 꽃차 이런 거 마셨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조금 발효가 되어져 있는 어, 발효, 발효차 정도라든가 그다음에 요즘 이제 많이들 만들고 계시는 구절초라든가 뭐 맨드라미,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뿌리차, 뿌리차도 이제 손들을 많이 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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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뿌리차요?
뿌리차로는 연, 네, 그죠.
꽃차는 저희가 많이 만들어봤는데.
이제 꽃들이 많이 가지수가 줄어들면서 뿌리들이 나오는데, 어, 연근이라든가 생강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또 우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지금부터 좀 계획을 하고, 어, 만들기 시작하려고 준비 중인, 이미 캐놓은 것도 있고 벌써 시중에 판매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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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그걸 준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또 아직은 뭐 꽃차들이 맨드라미가 지금 한참이기 때문에 어, 맨드라미 꽃차 같은 것을 만들어 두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색깔이 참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맨드라미는. 네.
맨드라미는 정말 그래서 저희 회원들도 맨드라미를 재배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차를 드시기 위해서.
네네.
네.
맨드라미를, 쓰- 맨드라미를 재배해서 맨드라미 자체를 판매도 하고, 맨드라미 자체를 또 꽃으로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그럼 뭐 맨드라미.
음.
그 다음에 이제 요즘 국화는 아직 조금 더 있어야지 피고요.
음, 네.
구절초가 지금 한참 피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구절초라든가,
뭐 국화하고 생김새도 비슷하고 향도 좀 비슷한가요?
그렇죠.
음.
향이 구절초 같은 경우에는 뭐 옛 고전 옛날서부터 즐겨서 마셔오던 차기 때문에 어 모든 사람들이 뭐 뿌리서부터 구절초 잎, 꽃까지 다 약용으로 쓰기 때문에 많이 알려진 거라 요즘 대표적인 가을 꽃차이기도 하죠.
음, 음. 네.
네.
그럼 오늘, 어, 이제 한장 대추도 수확했을 것이고, 구절초 이제 꽃차 만들 시기고, 맨드라미 뭐 요즘 만든다고 하니까 오늘 이렇게 좀 알아보도록 할까요?
대추. 네, 그렇죠. 네. 대추. 네네. 네, 네. 그래 볼까요?
예, 먼저 대추차.
네.
예.
왜냐하면 요즘 이게 뭐 환절기가 이제 따뜻해졌다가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그 계절 변화들이 있어가지고 또 갱년기를 앓고 계시는 뭐 저희 같은 여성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밤에 잠을 못 잔다.
불면증.
잠이 불면증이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잔다.
아.
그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요즘 한참 대추가 많이 나오니까 대추가 요즘 저렴할 때거든요.
음.
대추가 많이 저렴할 때니까 그 사오십 대 여성분들이 갱년기 때문에 막 이렇게 짜증도 많이 나고 예민할 때 이 대추차가 이렇게 심신을 조금 안정시켜주고 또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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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담 전화 먼저 받겠습니다.
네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궁금하신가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지금 방송을 듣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구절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구절초요.
음, 음.
네네.
예, 예. 근데 이제 구절초가 좀 있으면 이제 산과 뭐, 산에 이런 데 지천일 테고 집에서도 구절초 심으신 분들이 꽤 있어서
네.
구절초가 향이 참 저는 마음에 들, 드는데 이 구절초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음, 만드는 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구절초 꽃 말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꽃만.
지금 한참 꽃이 많이 피고 있죠?
네네네.
네. 그래서 구절초 꽃을 보통 따가지고 오셔가지고 편리하게 만드신다고 그 건조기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그 건조기에다가 그냥 말려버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구절꽃, 구절초 같은 경우에는 구절초나 국화나 이런 것들은 다 어, 다른 꽃보다 맨드라미 이런 거에는 독성분이 별로 없는데 구절초나 국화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 독성분들이 있어가지고 만드실 때 좀 조심해서 만드셔야지 되거든요.
아,
그래서 만약에 집에 어, 집에서 그 꽃을 하, 조금 많이 한 따가지고 오셨다 그러면 깨끗하게 일단은 세척을 하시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에 식초 한 방울 떨어뜨려서 씻어서 소쿠리에다가 받친 다음에 찜기를 이용해서 쪄내시는 게 아마 가장 편리하실 거예요. 그 찜기를 하실 때 그 물, 물을 먼저 끓일 때 거기다가 정종이 있으시면 정종을 소주잔 같은 걸로 하나 정도 부어가지고 뭐 대추가 있다 그러면 대추도 한 두 알, 감초가 있다 그러면 감초도 한 조각 이렇게 물에다가 있으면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그렇게 해서 그것을 밑에다가 끓는 물 위에 면보를 깔고 한 두 번 정도 한 번 쪘다가 꺼내내서 그 구절초 꽃이 완전히 식으면 한 번 더 올려가지고 두 번을 쪄낸 다음에 말리셔서 차로 드시는 것이 안전하게 꽃차를 편리하게 만들어서 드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그런 방법이 있네요. 네네네. 아, 근데 이거는 딴 거보다 살짝 손이 조금 더 많이 가네요.
네. 그쵸. 왜냐하면 얘는 독소가 좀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냥 하면은 간에 약간 또 많이 드셔도 그렇고 안전하게 드실라 그러면 그렇게 한번 번거로우셔도 쪄가지고 말리셔야지 그냥 말리면 사실은 너무 좀 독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두
음.
아,
번 정도를 쪄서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약한 불에다가 거의 다 됐을 때 조금 덮어주셔도 되는데 그게 번거로우면 두 번 찌셨기 때문에 건조해가지고 워낙 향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드시면 안심하게 그러니까 말릴 때도 끝까지 수분기가 전혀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잘 건조해서 드시면 어, 아주 훌륭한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먹기는 참 향이 좋아서 좋아했는데, 만드는 과정은 딴 거보다 조금 복잡해졌네요.
네. 네. <laughs> 네. 그래도
음.
<laughs>
냉증에도 좋기 때문에 냉증에도 좋고 딱 몸을 따뜻하게 하기 때문에 번거로우셔도 지금 한차 피니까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 가을차, 가을에 지금, 음, 만들 수 있는 차 함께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용할 상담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꽃차들은 보통 더 꽂지 않습니까? 근데 구절초는 쪄서 말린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구절초를 덮어서 만들어도 되거든요.
음, 음. 네.
덮어서 만드는데 구절초가 워낙 꽃들을 필 때 한꺼번에 어, 복합적으로 꽃이 다른 꽃에 비해서 한 번에 같이 피어요.
음.
그러니까 꽃의 양을 많이 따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씩 덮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 구절초를 쪄서 조금 양을 많이 해놓으면 두 번 정도를 찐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덮어주면 되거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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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찐다는 것은 물이 끓기 시작한 시점에서 한 어느 정도 쪄주면 좋을까요?
그러면 그 유리 뚜껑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온도를 세기 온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그것을 이제 가장 어, 좋은 방법은 찜기에다가 올려 꽃을 올려놓은 다음에 뚜껑을 덮을 때 무슨 뚜껑으로 덮으시면 좋냐면 유리 뚜껑.
음. 유리 뚜껑. 네.
네, 그러니까 안 보이는 불투명한 것은 저 측정이 잘 안 되거든요.
음, 음. 네, 네.
근데 유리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덮자마자 안개처럼 뿌옇게 되죠.
그렇죠. 이, 음.
안개처럼 그게 위로 수증기가 올라와서 있으면 그래도 열지 말고 가만히 두세요. 가만히 두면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빗물이 흐르듯이
그 수증기가 이제 흘러내리죠. 네, 네, 네.
쭉쭉쭉쭉 막 그게 흘러내릴 때 뚜껑을 딱 여시면 가장 정확합니다.
음, 음. 그때. 아. 음. 그럼 한번 쪄서 그렇게 해서 햇볕에, 햇볕에 말, 말리는 거예요?
그렇게 꺼내서
아니면 그냥 식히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것을 꺼내가지고 밖에다가 이렇게 만약에 부채질이나 선풍기 같은 걸로 해서 그걸 얼른 식혀주셔야 돼요.
네. 음, 좀, 음, 빨리 식혀야 되는군요.
네.
네.
식혀주고 나서 그렇지 않으면 얘가 잎 같은 것들이 조금 이렇게 무, 무뎌지, 물러진다 그러나요?
음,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밖에서 식혀준 다음에 완전히 식혀졌으면 손으로 좀 이렇게 위아래를 이렇게 흩어드리게 해가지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그렇게 살짝 쪄준 다음에 이제 그늘에서 약간 뭐 직사각 내려 쬐는 것보다 약간 그늘 있는 쪽에다가 해가지고 말리시면 이제 뒤집어 가면서 이렇게 조금 말려 놓으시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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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사각사각 소리가 날 정도로 말려야 되나요? 아,
그렇게 하면은 어 구절초는 뭐 내년까지 한 이, 삼 년을 두고 수분기만 잘 재워놓으면 그냥 모두에게 선물하기도 좋고 또 청소년 요즘 그 생리통 있는 학생, 여학생들한테도 좋고 손발이 찬 사람들에게도 좋고 그래서 어 구절초 꽃차 같은 경우에는 어, 만들어 놓으면 뭐 또 요즘에는 고혈압 예방에도 좋다 그래서 많이들 유용하거든요.
음, 음, 음. 아, 예.
그래서 만들어 지금 만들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구절초는 꽃 색깔이 아주 다양하지 않습니까? 보라색, 노란색, 뭐.
네, 많이 있죠. 그런데 그게 이제 괜찮아요.
예, 그럼 같이 섞어도 괜찮아요?
그 피어나면 거의 흰색처럼 되어져 있는데 그거 요즘 만들면 아마 그리고 구절초를 열심히 만들어서 이제 완성할 때쯤 되면은 이제 며칠 지나고 나면 이제 어 노란 국화들이 또 피기 시작하면 국화도 구절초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어서 조금 많은 양을 만들 때 근데 나는 꽃이 별로 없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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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럴 때는 한 송이씩 덮어주셔도 되죠.
네.
네, 한 송이씩.
아, 그럼 덮는 게 향은 더 좋을까요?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네네. 국화가 워낙 향이 많아가지고 거의 비슷해서 그냥 결과치를 보면 덮어놓은, 한 송이씩, 더, 한 송이씩 덮어놓은 게 병에다 담아놨을 때는 훨씬 예쁘거든요.
아, 좀 편, 음, 음, 음.
근데 물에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어, 우려 보면, 마실 때 보면 꽃 모양은 다 똑같아져요.
마실 때, 예.
네, 그러니까 그냥 안심하고 구절초차 그렇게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쪄서 예, 말리는 방법이 훨씬 좀 수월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죠.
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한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칠육사 육삼삼오 번, 칠육사 육삼삼육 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대추차 만들다가 저희가 상담 전화를 받았어요.
네.
어, 대추차는 지금 수확은 했지만, 어, 아직 말, 말, 음, 건조시키는 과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딱딱하게 말리진 않았죠.
지금 요즘 시, 시기가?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럴 때도 거 완전히 건조되지 않은 것으로 대추차를 하- 하면은 약간 덜 맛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바짝 말리진 않지만 약간 이게 조금 햇빛에다가 조금 어느 정도 건조를 좀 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푹 한 다음에 푹 끓여가지고 뭐 생강 넣고 같이 해서 그냥 편리하게는 그렇게 드셔도 되지만 요즘엔 대추가 많이 흔하니까 그걸 고처럼 이렇게 많이 해서 걸쭉하게 만들어서 네.
음. 말려, 네. 음, 음, 음. 음. 음, 과육 자체를 다 먹는다는 얘기죠.
끓여가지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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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여가지고 그걸 거- 체에다가 내려가지고 과- 밑으로 내린 다음에 그것을 음, 병에다가 담아놓고 차처럼 타서 드시기에 요즘 만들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대추차를 대추차는 뭐 그냥 끓여서 메달을 넣어가지고 생강 두 두 알 정도를 넣어가지고 같이 끓여서도 좋고 또 생강차를 마실 때 레몬 같은 거를 한 조각을 떨어뜨려서 산뜻하게 해서 드셔도 되고 요즘 대추차를 조금 그냥도 끓여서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잠 오는데 저녁 시간대에 드시기에도 너무 좋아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요즘 냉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어, 비쌀 때 좀 많이 드시는 것보다 <laughs> 요즘 많이 흔할 때 몸이 냉하고 또 혈액순환 때문에 요즘 계절이 바뀌면서 저희 나이 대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는 분들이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음.
이럴 때 대추차 즐겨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이뇨정, 이뇨작용에도 좋고 노폐물 제거하는 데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음, 네, 네.
음. 음. 대추는 뭐 남녀노소 다 좋겠네요.
아이들, 아이들에게도 좋고요.
음, 음. 네.
또, 뭐 요즘 다이어트 하는데도 좋다 그래서 저도 요즘 그냥 날씨가 쌀쌀하고 그러니까 좀 끓여 먹거든요.
음.
물처럼 좀 먹어야 되겠다.
네, 네.
들어오면 한번 탁 틀었다가 다시 끓여서 먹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대추는 그 대추 하나만 끓이기보다는 보통 뭐 생강차 끓일 때 같이 끓이거나 아니면 쌍화차 마실 때 뭐 이렇게 채 쳐서 그냥 고명 올려서 먹듯이 그냥 그렇게 드시는데, 아, 대추차 하나만 가지고도 푹 달여가지고 과육까지, 어, 어, 네.
네, 맞아 넣어서. 네. 음, 그래서 넣기도 하고. 네. 많이, 많이 넣어, 대추차. 왜냐하면 대추가요. 제가 이번에도 저도 가, 사보니까 굵은 것도 있고 짜, 짜잔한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막 섞여 오잖아요.
음, 음, 음.
좀 요즘에는 뭐 사과 대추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큰 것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은 그냥 좀 뭐 드시면 되고 좀 이렇게, 어, 못생긴 애들은 한꺼번에 모아서 한꺼번에 다 집어넣어가지고 같이 넣어가지고 예, 으낄 정도로 곰죽이 되도록 고가 되도록 계속 해가지고 약간 넓은 체에다가 껍질이 있으면 어, 먹기가 불편하니까 그것을 씨하고 발라내듯이 해서 밑으로 빠진 것들만 해서 그리고 나서도 폭폭폭폭 조금 더 끓여져 가지고 어, 물 수분기를 어느 정도 날려서 잼 되기 바로 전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네, 그러면 요즘 만들기에 좋습니다.
음, 달여서 푹 아주 으깰 정도로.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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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물 희석해서 마신다는 말씀이시죠. 음, 그럼 이건 어떻게 보관해야 됩니까?
그 냉장고에 보관하셔야지 돼요. 이거 만들어 놓으셔도 걔가 방부제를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 설탕을 뭐 넣으신 분들도 그렇지만 그래도 이거는 냉장 보관하면서 겨울 동안 아마 올해 지금 만들어 놓으시면 겨울까지 시기에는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음,
그럼 뭐 감기 증상이 온다, 뭐 온다 이럴 때 드셔 보기에도 너무 좋죠.
음. 네.
네.
그러니까 먹을 만큼만 해 놓으시고 또 대추는 마른 대추는 보관도 오래 할 수 있으니까 자주 이렇게 두고두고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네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 가을차 알아보고 있습니다. 대추차, 구절초까지 알아봤고요. 이번엔 또 맨드라미 차는 어떻게 좀 만들어야 될지. 이 맨드라미는 꽃이 굉장히 손바닥만큼 크고 수, 숱이, 숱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죠.
예, 술이, 숱이 있는데, 그럼 이걸 뭐 손바닥만한 그 맨드라미를 다 쓰는 건가요?
그죠. 네. 다 쓰지는 않고요.
네.
그 맨드라미는 우리가 보통 한자로는 개관하라 그러거든요.
네.
개관화가 닭벼슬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위에 그 수탉의 그 위에 벼슬처럼 이렇게 사실 생겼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손바닥만한 그 맨드라미를 잘라가지고 오셨으면 가위를 이용해서 위에 그 수술 부분 있잖아요.
네. 네.
닭 그 벼슬처럼 되어진 씨가 있는 바로 윗부분, 그 윗부분만 가위로 다 잘라서 그거 잘라가지고 잘게 차 마시기 편하게 어, 한 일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 요 정도 되게 그냥 다 잘게 잘라요.
음, 음. 아. 음.
그걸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한번 물에다가 씻어야지 되겠죠.
네, 네. 음.
요즘에는 좀 씻는 게 중요하거든요. 씻어서 채반에 받쳐가지고 물기를 어느 정도 재야지 물이 충분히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팬에다 넣어버리면 얘가 갈변이 돼서 까맣게 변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수분기를 어느 정도 빠뜨린 다음에 그리고 이제 맨드라미 차를 만들어 보시면 돼요.
음.
그런데 덮으면 되거든요, 얘는. 그러면 정말 얘는 만들기도, 맨드라미는 만들기도 수월해요. 한 번 덮을 때 한 이, 삼 분 덮어준 다음에 꺼내서 식혀주고 또 식혀줘서 완전히 식혔으면 다시 팬에다 놓고 또 반복적으로 덮어준 다음에 꺼내놓고 이렇게를 여섯, 일곱 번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완성이 되면 맨드라미는 음, 차갑게 해서도 되-, 좋고 따뜻하게 해서도 좋고
음. 색깔이 참 예쁠 것 같아요. 유리, 유리잔에 마셔야 되나요?
색이 너무 예뻐요.
<laughs> 맨드라미 꽃차들은?
그죠? 유리, 무적 필수.
네.
네, 유리잔에다가, 어, 마셔놓으면 색이 너무 이뻐가지고, 어, 차게 해서 드실 때는 탄산수하고 희석해가지고 레몬 하나 넣어서
네. 음. 아. 시원하게 마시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은
향이나 맛은 어때요? 맨드라미?
전혀 무맛이에요.
어.
약간 덮었기 때문에 구수한 향은 있거든요.
네.
그래서 특별하게 향이 진하다거나 특별하게 뭐, 어, 어떤 특징은 가지고 있지 않아서 다른 거하고 브랜딩하기도 장미차하고 섞어가지고 장미랑, 어, 맨드라미랑 같이 브랜딩해서 마셔도 장미향이 네네 많이 네, 그렇게 해서 마셔도 너무 좋고요.
음. 음. 아, 꽃차도 그렇게 브랜딩이 되나요? 같은 색깔로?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맨드라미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어떤 고유의 향이 진하지 않고 대신 색은 빨갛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다른 거랑 브랜딩해서 마시기도 좋고 또 냉차로 마실 때도 레몬 한 조각만 띄워놔도 시원하고, 어, 응용할 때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 구, 구절초와 함께, 어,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꽃 중에 하나가 맨드라미예요.
음.
그걸로 음료처럼 만들어서 드셔도 좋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오미자 차하고 좀 비슷할 수 있겠네요. 색깔이?
똑같죠.
아, 똑같아요.
밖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오미자 오미자가 양이 적으신 분들은 가끔 그거를 섞어가지고 색을 만들 때 맨드라미랑 같이 섞어서 하기도 하는데 오미자는 오미자 자체만으로도 그 맛있잖아요.
음. 음, 음. 아. 네.
그 다섯 가지 맛이 다 들어있는데 맨드라미는 색은 빨갛지만 어, 무맛이에요.
음. 음. 맛이 없으니까 장미나 뭐 장미꽃 브랜딩하면 향도 좋고 맛있고, 아, 그렇게 해서 드시면 음, 음.
예, 예. 네. 어, 너무 좋죠. 어, 네, 네, 네. 그래서 탄산수하고 같이 희석해가지고 드셔도 너무 좋고요.
네.
네.
칠공팔팔 번님의 문자 상담인데요. 보이차 우리는 순서가 녹차와는 좀 다른가요? 효능이 다양하다고 하는데 어디에 좋은지 궁금하시다고요? 네.
아, 보이차요?
네.
그렇죠. 보이차하고 녹차. 근데 본래는 녹차하고는 보이차하고 우리는 게 전혀 다르죠.
음.
녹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우릴 때 온도를 뜨, 물을 끓였어요. 물을 끓이면 그건 식혀준 다음에 식혀가지고 온도가 칠십, 팔십 도 정도 된 온도를 부어야지만 녹차 맛을 느끼면서 마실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만약에 보이, 그렇게 해서 마셔야지 녹차는 마시기에 편리한데 보이차를 만약에 식혀가지고 먹으면 우러나지도 않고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보이차를 마실 때에는 펄펄 끓었던 것을 그대로 부어서 드셔야지 돼요.
음. 아.
보이차 같은 경우는 백 도씨 이상 백 도씨의 끓인 물을 부어서 마시고 녹차는 칠십, 팔십 도, 칠십 도 정도에서 팔십 도 정도를 식혀준 것을 녹차에 부어서 마셔야지만 각자의 특징대로 차를 마실 수가 있다.
음. 음. 온도, 물의 온도가 일단은 다르군요.
전혀 다르죠.
음.
왜냐하면 백 도씨의 물을 녹차는 넣으면 탄 그게 성분이 쫙 우러나서 써져가지고 녹차 고유의 맛을 느끼지 못하고 떫고 쓰고 이렇게 그 너무 좋은 차를 어, 좋은 맛을 느끼지 못하거든요.
탄닌 성분. 네. 음. 음. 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녹차는 온도를 떨어뜨린다.
음, 음.
칠십, 팔십 도, 보이차는 백 도씨 펄펄 끓었을 때 백 도씨의 물을 부어서 마신다.
음, 음.
그 이사, 그, 그리고 녹, 보이차를 마실 때는 한 번 첫 번째 부은 물을 어, 버려준다. 세차라 그래서 한 번은 버려주고 두 번째서부터 백 도씨의 물을 넣어서 드시면 돼요.
네. 음. 네. 근데 녹차는 세작이나 뭐 이런 그 차를 마셔보면 굉장히 구수하고, 아, 정말 이 맛이 좋다라는 걸 느끼는데, 보이차 같은 경우 어떤 맛이 나요?
네. 네. 네.
좋은 차인가요? 좀 다양한 것 같아요.
보이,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보이차 같은 경우에는 첫째 만드는 방법 자체가 하나는 숙병이 있고요.
음, 음.
청병이 있어요.
네.
그 숙병이라는 것은 뭐냐면 미생물을 미생물을 투여해 가지고 어, 강제로 말하자면 오래된 것처럼 발효를 시킨 것.
음. 아.
발효를 시켜가지고 만들어 놓은 숙병이 있고요.
음, 음, 네.
청병 같은 경우는 자연 그대로 세월을 두면서 발효를 시켜놓은 것.
음, 음.
그래가지고, 어, 보통 보이차는, 어, 내가 만든 다음에 손주가 마시는 차다. 그 정도로 세월이 길어야지 부드러워지거든요.
아, 오랜 시간. 네, 네.
그러니까 그 녹차를 만들자마자 만들어 놓은 지 일 년, 이 년 된 보이차를 마시면 너무 써서 마시지 못하죠.
음. 예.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상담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이동규 변호사 모시고 법률 상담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